자, 이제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같이 보게 됐습니다. 네, 뭔가 시작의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 독서나 이 독서는 어, 몇, 이렇게 삼 년 돌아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읽게는 안 되나 봐요. 읽었던 부분이 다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한번 피피티 다 만들어지면 또 그때부터 더 채워넣고 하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散居, 散居 하면은 뭔가 흩어져서 사는 이란 뜻이죠. 支派, 지파, 지파, 支派安好 하면 이게 샬롬입니다. 인사하는 거고요. 어, 试探, 试探 하면은 뭔가 이렇게 시험이에요. 시험, 시험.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 마르코 복음에서도 试探이라는 표현 나오는데요. 뭐 바리사이들이 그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고 시련에 빠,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할 때 试探이라는 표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坚韧이라는 표현 삼 장 맨 뒤에 있는 坚韧 하면은 인내란 뜻이고요. 인내. 사 장 맨 뒤에 있는 표현들, 명사형들 좀 보시면 缺钱, 缺钱 하면은 결핍이에요. 그래서 모자람이란 뜻이고 毫无 하면은 전혀 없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毫无缺钱 하면 전혀 모자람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란 뜻입니다. 오 장에서는 쭉 보시면 제가 발음도 달아놨는데요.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니어서 慷慨, 慷慨 하면은 음, 뭔가 이렇게 그 이 강개하다라는 말이 그 의미 자체로는 우리한테는 한자는 잘 한자는 이제 쓰는 표현이니까 오는데 어, 실제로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갸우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慷慨라고 하면 사전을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뭐 뜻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어, 그 뭐랄까 담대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런 의미로 썼죠. 뭔가 이렇게 어, 기개가 있게 기개 있는 그 태도로 하나님께 施恩于施恩 하면은 아이고 넘어갔네요. 죄송해요. 施恩 하면은 施가 베풀 시자고 恩 하면 은혜니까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众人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아주 담대하게 이제 청하라는 그런 대목입니다. 근데 이게 또 격앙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 문학, 어, 중국 중문과 분들은 문학사 전공할 때 옛날 그 고대 문인들, 그 중국 문인들이 문학을 과연 왜 하는 것인가, 문학 작품은 왜 나오는 것인가라고 했을 때 무슨 설, 무슨 설 막 이렇게 나눈 그 문학 비평가들이 나눈 게 있거든요. 청나라 때 그 문학 비평가들이었던가.
기억이 지금 잘 안 나네요. 근데 거기에서 그 문학을 사람들이 창작하는 이유로 나오는 게 비분강개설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는 이제 격앙돼, 비분한 마음에 격앙되어 자신의 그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문학 작품으로서 발산한다라는 그런 설에서는 그 설에 나와 있는 표현의 강개는 격앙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건 아니고 담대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육 절에서는 보시면 좀 헷갈릴 만한 성조는 波涛, 요거는 일성으로 읽어주시고 翻腾 이거는 일성, 이성으로 읽어주시고요. 맨 끝에 不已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翻腾不已. 그래서 이 不已라는 표현을 앞에 있는 어휘 뭔가 이 형용사 같은 것과 그 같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어, 그 상태가 끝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翻腾 하면은 이 출렁거림이 不已 끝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어, 해석하시면 됩니다. 칠 절에는 뭐 어려운 표현은 없고요. 구 절에 있는 표현 중에서 贫贱 성조 贱이다. 이 뒤에 있는 거 글자 빈 가난하고 가난한 비천한 할 때 이 천자는 贱 사성으로 읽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서 晒枯晒枯 하면은 시드는 거예요. 그래서 해, 해, 해 막 쐬가지고 말라 비틀어진 상태 같은 거 연상하시면 되고, 凋谢凋谢 이거는 이것도 같이 시드는 건데 이거는 이 시간이 지나서 시드는 거 있잖아요. 꽃이 뭐 화무 십일홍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꽃이 아름다워도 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저무는 그런 모양은 凋谢고 이 晒枯는 햇빛을 많이 쐬가지고 시들은 그런 상태, 말라 비틀어져서 시들은 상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화무 십일홍 하니까 자랑할 게 저희 베란다에 지금 호접란 난이 그냥 막 엄청 만개해서요. 베란다를 딱 열면 샴푸 향이 <laughs> 그 샴푸에 이렇게 보면은 뭐 난꽃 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향기가 이렇게 은은하게 납니다. 그래서 되게 네, 기분이 좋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天主及主耶稣基督的仆人雅各伯，祝散居的十二支派安好。James, a servant of God and of the Lord Jesus Christ, sends greetings to the twelve tribes scattered among the nations. 하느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가 세상에 흩어져 사는 열두 지파에게 인사합니다.
我们我的弟兄们，几时你们落在各种试探里，要认为是大喜乐。Consider yourselves fortunate, my brothers and sisters, when you meet with every kind of trial. 나의 형제 여러분, 갖가지 시련에 빠지게 되면 그것을 다시 없는 기쁨으로 여기십시오. 因为你们应知道，你们的信德受受过考验，才能生出坚韧。For you know that the testing of your faith makes you steadfast. 여러분도 알고 있듯이 여러분의 믿음이 시험을 받으면 인내가 생겨납니다. 但这坚韧又必须有完美的实行，好使你们既成全又完备，毫无缺欠。Let your steadfastness become perfect with deeds, that you yourselves may be perfect and blameless, without any defect. 그 인내가 완전한 효력을 내도록 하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면에서 모자람 없이 완전하고 온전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你们中谁若缺欠智慧，就该向那慷慨施恩于众人，而从不责斥的天主祈求，天主必赐给他。If any of you is lacking in wisdom, ask God, who gives to all easily and unconditionally. And unconditionally. 여러분 가운데에 누구든지 지혜가 모자라면 하느님께 청하십시오. 하느님은 모든 사람에게 너그럽게 베푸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받으, 받을 것입니다. 不过，祈求时要有信心，绝不可怀疑，因为不疑的人就像海里的波涛，被风吹动，翻腾不已。But ask with faith, not doubting, for the one who doubts is like a wave driven and tossed on the sea by the wind. 그러나 결코 의심하는 일 없이 믿음을 가지고 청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这样的人不要妄想从主那那里得到什么。Such a person should not expect anything from the Lord, since the doubter has two minds. 그러한 사람은 주님에게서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三心两意的人，在他一切的行径上易变无定，and his conduct will always be insecure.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어떠한 길을 걷든 안정을 찾지 못합니다.
贫贱的弟兄要因高升而夸耀。Let the believer who is poor boast in being uplifted. 비천한 형제는 자기가 고귀해졌음을 자랑하고 富有的却要因自卑而夸耀，因为他要过去，如同草上的花一样。And let the rich one boast in being humbled, because he will pass away like the flower of the field. 부자는 자기가 비천해졌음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풀꽃처럼 쓰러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太阳一出来，带着热风，将草晒枯，它的花便凋谢了，它的美丽也消失了。富有的人在自己的行为上也要这样衰弱。The sun rises and its heat dries the grass. The flower withers and its beauty vanished. So too will the rich person fade away even in the midst of his pursuits. 해가 떠서 뜨겁게 내리쬐면, 내리쬐면 풀은 마르고 꽃은 져서 그 아름다운 모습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와 같이 부자도 자기 일에만 골몰하다가 시들어 버릴 것입니다. 네, 아, 자기 일에만 골몰하다가 시들어 버린다 라는 그 말이 참 마음에 길게 남습니다. 그 저는 연구자니까 연구하는 게 참 본업이긴 한데 그러면서도 항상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고 어, 이번 학기 사실 걱정이 되게 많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학교에서 보직을 되게 많이 맡았는데 학과장도 또 하게 돼서 <laughs> 그 전에 맡았던 보직들을 내려놓는 게 아니라 그 보직에 학과장을 또 더하게 돼서 지금 보직을 다섯 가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스스로도 그게 가능한가? 아, 이걸 고사해도 사람이 또 너무 없다고 하니까 참 그런 마음의 괴로움이 계속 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되게 바라던 수업이긴 한데 대학원 수업을 교육대학원 수업을 하게 돼서 준비는 하고 있는데 욕심을 너무 냈나 싶기도 하고요. 논문도 써야 되는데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리고 또 하여튼 이런 일적인 부분이나 자기 자기 일적인 부분 있잖아요. 그 학교 문제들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 너무 이 세속적인 것만 골몰하다가 마음이 이러, 정말 봐야 될 걸 못 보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걱정도 많이 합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말로 포장해서 연구를 잘하려고 실제 대학원에서 더 어, 연구할 수 있는 학생들을 가르쳐 보려고 뭐 이렇고 이렇고 저러고 얘기를 해도 결국 그것이 인간의 본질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그리고 연구자로서 내 본질에서 해야 되는 일, 가장 중요한 것과 얼마나 맥이 닿아 있을까를 생각하면 어, 마음이 정말 무겁습니다. 그래서 잘 헤쳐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어, 무엇보다도 스스로 너무 많은 욕심내지 않도록 경계하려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